안녕하세요, 포이보스입니다. 오늘은 사고로 인해 전동 트렁크 고장났을 경우 대처 방법 안내드릴게요. 먼저 후미추돌 사고로 전동 트렁크가 고장났을 때 보험 보상 기준 알아볼까요? 사고로 인해 전동 트렁크를 수리하거나 교체할 경우 무조건 기존 사양과 동일한 제품으로만 가능합니다. 보험사의 사전 승인 없이 업그레이드 제품으로 교체 시에 보험금 지급이 거부될 수 있으며 이 경우 고객님이 직접 비용을 부담해야 합니다. 동일한 제품으로만 보험 처리가 되는데 이전 설치한 업체가 없어졌다면 포이보스로 연락주세요. 포이보스가 직접 보험사와 소통하며 단종된 제품이라 구할 수 없다는 점을 증빙 서류를 제출하여 기존 제품은 탈거 후 완전히 새로운 제품으로 장착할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그렇게 포이보스 제품으로 재장착이 된 전동 트렁크는 스마트키와 연동 작업하여 스마트키로도 트렁크 개폐 가능하며 운전석에도 트렁크 버튼을 장착하여 운전석에서도 버튼 하나로 트렁크 개폐 가능합니다. 트렁크 도어에도 버튼을 장착하여 트렁크 쉽게 닫을 수 있어요. 안전 센서가 있어 안전한 포이보스 전동 트렁크. 복잡한 상황도 부담 가지지 말고 포이보스로 문의주세요. 전동 트렁크는 포이보스.